어? 어? 이쪽이잖아. 평타 안 쳐, 평타 안 쳐, 평타 안
위도 오른 이런 카드.
쳐.
오른 하면 따이드?
요즘 이즈리얼 첫템 뭐가냐?
롱소드 삼포. 근데 요즘 또 돌아, 아, 삼포 죽여버리고 싶네. 이럴 거면 롱소드 든 이유가 없다고.
아니, 왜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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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맛을 모른단 말이야.
아,
끝까지 가만히 있네.
눈이 오잖아.
자동 공격까지? 완벽한데? 샹년 뒤져보자. 아이 김도현, 아이씨.
맛있다. 아이시 갈랭.
아니 너 내가 원딜 했다. 와!
아, 아이시 맞네. 안 깎게, 안 깎게.
진짜 진짜. 후유 화날 뻔.
킬 먹을 생각 딱히 없었는데 큐 마지막에 자동으로 시전되면서.
아니 뭐야.
시스템은 아이폰.
너도 미니언 먹을 생각이 없구나.
이거는 내 실력 문제야. 아이 대포 어디가? 아!
아이,
아! 아!
뭐냐? <laughs> 진짜 뭐냐?
복지가 어 뭐 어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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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
계약해서 못 먹는 게. 쓰레기 같은 새끼.
아이 귀염둥이 녀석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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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야 뭐해 탈로 뭐해 탈로 뭐해. 야 탈로 너 뭐해. 왜, 왜 그래. 아니 왜, 왜 그래.
탈로 왜 안 왔어? 탈로 왜 안 왔어? 탈로 왜 안 왔어?
몰라 왜 화났어 얘. 아니 아니 왜 이래. 아니 갑자기 왔더니 미니언 세 개 먹고 가는데? 얘 왜 화났어? 미친놈 아니야 이거. 밀어줘요 지금 보라 미친놈 아니야 이거. 그렇게 빨라.
그냥 밉다 그냥.
가줘 가줘 가줘. 빵댕이 이리저리 흔들어봐.
나는 씨발 세상이 밉다.
오 안되지. 와!
라인 미, 어.
야, 이거는 고의가 아니야. 뒤에 가봐.
<laughs> 삼 킬 잤나?
미안합니다. 그거.
<laughs> 씨발.
오리아나 템 이게 뭐냐.
누가 온다!
재미없다 재미없어.
누가 온다! 누가 온다고! 아!
어쩔.
고마워, 이즈리얼아. <laughs> 내 제약보를 지킬 수 있었어.
최고의 지시하라 고마워. 근데 내 모래주머니를 지킬 수 있었어.
나 원해 맞지? 나한테 막아서로!
미신이 봐요.
막가세, 막가세로 못하겠네.
아이, 이제.
씨발, 아니 팀 이속이 빨라서 맞으면 못 맞춰. 엿 같아.
아이! 아이!
아이, 아이! 아이, 아유!
씨, 이십 개는 놓친 것 같다. 내가 눈으로 본 것만.
<laughs> 아, 이전에 좀 익숙치 않네, 오랜만에 하니까.
진짜!
아니, 이 자식 그딴 걸 맞을 거라 생각한 거야, 지금 나한테? 평타, 이 자식아. 에이, 모르겠다.
에이, 잘했어.
그래, 맞구나. 정조준님 깍! 아! 아! 아!
뿌린 대로 거 힘내려간다.
오케이, 이거 빼줄게.
응, 빼지 마, 씨발, 빼지 마.
<laughs>
빼지 마, 이 개새끼들아.
뭘 꼬래번호, 이 귀염둥이. 쉑, 이거! 가나샤, 이거!
개새끼야.
빠! 빠! 아, 드가, 드가, 드가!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! 예상 바뀌네?
이 연막은 안 풀리잖아.
응.
뭐하냐, 이거? 얘는 귀염둥이 아가씨 같은 애라고. 평타 한 대 맞춰봐. 아님 말고. 딱. 조졌네. 에이.
리신, 뒤에 리신, 뒤에 리신, 뒤에 리신.
개구리 진짜 못한다.
갱플링가 낫다. 오던가, 오던가, 오던가. 땅! 뭐야, 이거! 뭐해! 말이야, 이렇게 치는 거야, 귀염둥이 자식아. 확! 씨. 싸가지 밥 말아먹었네, 그냥?
아이, 오, 심상치 않은데?
<laughs> 어, 심상치 않네. 오! 나 이거 못 참아! 나 이거 못 참아!
얘네도 못 참겠다는데? 아, 민서가 좀 심각하긴 하다. 그 맞을 거 다 맞네.
아, 나 모르겠다. 빠! 이거 맞췄잖아, 맞췄잖아. 빠, 빠, 빠! 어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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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 이거 맞췄어, 했지. 정조준 일기야! 아, 이렇게 하네.
모르겠다. 그냥 쳐, 그냥 쳐, 그냥 쳐, 그냥 쳐. <laughs> 그냥 쳐. 우린 그런 거 몰라?
몰라, 저쪽 정글 없어. 뺏기면 정글 차이.
그냥 뺏기면 정비 사이.
오! 오!
오, 쉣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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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 이거, 이거 쓰고. 아이! 못 해먹겠네. 어? 무빙! <laughs> 무빙은 기똥차다니까?
어? 나 어시 있다.
어!
이제 이제 거기 리신 나, 나 리신 간대지? 필요, 뭐 리신이 필요가 없긴 하겠다.
아니, 큐를!
어이씨.
이건 말이요. 정조준 일격이란 말이요. 아, 대포 야비!
옆구리에 대줬는데 그냥 이즈큐 옆구리에 그냥 몸을 갖다 박았어.
원래
아니, 뭔 소리예요. 다 예측한 거예요. 으아! 김도냐!
야, 억까하지 마, 씨발로 마.
이거 이거 왜 그런 일입니까?
<laughs> 이젤리얼 한입.
아, 블루! 어떤 새끼냐?
<laughs> 탈론 몸에 블루가 있는데? 나 모르겠다.
야, 이, 야, 이 개새끼야. 안 되겠다.
그,
우리 팀 레드 압수.
그걸 나한테 그래! 어, 잠 먹길래 내가 먹어. 저 새끼 좀 이상하다니까, 마인드가? 그냥 걔 쓰레기 마인드야.
정신병이야. 어, 정신병이야.
아니, 씨발. 마인드가 구데기야.
피자 할래? 어, 잘 나와서 좋네. 기다려봐.
전에? 아, 비전에?
비전에? 아, 비전에?
너 뭐 전면 쓰게 너는?
<laughs>
어! 어! 씨! 와! 에! 에! 에!
맨날 벽으로 붙어봐, 벽으로 붙어봐, 맨날 벽으로 붙어봐.
에!
벽으로 붙어봐, 맨날 벽으로 붙어봐.
에! 에! 나 붙고 싶어!
진짜 돌아, 돌았는데 앞으로 한번 더 차니까? 아니, 우리, 우리가 제일 위에서 이지랄 해줘야 돼, 도전아? 나 어이가 없어.
아이, 이 새끼.
어.
살려줘도, 씨.
예병, 예병.
아, 힘드네, 이즈리얼. 아이.
마나가 없다, 왜? 그래서? 왜 와이?
아.
아니,
아. <laughs> 아, 사수해, 사수해. 뒤에 뭔가 있는데? 응?
뭐야, 나 보호막 줬는데? <laughs> 나한테 줘, 나한테, 나한테 줘. 보자, 씨발.
돌격해.
에, 일로 와, 이 자식아!
돌격해, 돌격해.
내 큐를 맞아라! 정조준 일격! 다, 다 만든 게 없다.
뭐, 맞네. 제대로 맞춘, 타임 맞춘 게 없냐?
그래, 죽을 뻔했는데? 아,
괜히 깍 날라와서 평타 한 대 치면 죽을 듯, 이제?
에이, 저 새끼 쫄아서 못 와. 무서우니까 힐 하나 써놔야겠다. <laughs> 이건 못 참지. 나 참으면 게이지해. 게이 자식아! 할 수 있어? 난 평타만 쳐. 싸가지 없는 년. 야, 이 정도야. 일로와. 럭산느. 이쪽이잖아. 바이. 어? 어? 이쪽이잖아. 평타 안 쳐, 평타 안 쳐, 평타 안 쳐. 이쪽이잖아. 돌겠네, 진짜.
어, 진짜 돌겠는데, 민정. <laughs> 이 씨발 뭐냐? <laughs> 이 구데스가 아니라 방금 씨발 봤어야 돼.
<laughs> 오늘 좀 폼 좋은데, 나?
아니, 잘한다.
미친년인데, 저것도?
<laughs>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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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, 쉣.
지지. 캐리.
나이스.
후. 어, 힘들어라. 어. 까봐, 까봐. 딜량 일 등! 따!
아니, 킬으로 대가리 쳐, 아, 솔직히 계속 하루 종일 쳐박으면서 하면은 그냥 일 등 못하겠냐고.
씨. 딜량 일 등. 따! 씨. 캐리.